산림가족 여러분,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늘 행복하고 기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지난해 산림청은 이렇게 다양한 키워드로 국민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았는데요. 여러분은 이 가운데 어떤 이슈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산림청은 기해년을 마무리하고 경자년을 맞이해 2019년 산림청 10대 뉴스를 선정했습니다. 먼저 10위부터 7위까지 만나보겠습니다. 2019년 산림청 10대 뉴스 10위는 제32대 산림청장이 박종호 산림청 차장이 임명됐다는 소식입니다. 이로써 산림청은 약 10년 만에 내부 승진 청장을 배출했는데요. 기획과 업무 추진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신임 박종호 산림청장은 지난달 취임사를 통해 사람 중심의 산림정책 혁신을 강조했습니다. 다음으로 10대 뉴스 9위입니다. 산림청은 지난해 6월 접경지역인 강원도 철원, 화천 등 5개 군과 경기도 연천군 전역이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재작년 9월 강원도와 연천군은 산림청과 공동으로 해당 지정 신청서를 유네스코에 제출했습니다. 산림청은 앞으로 강원도, 연천군과 생물권 보전지역을 체계적으로 보전할 계획입니다. 이어지는 8위는 순천만 국가정원에 이어 우리나라 제2호 국가정원이 울산에 탄생했다는 소식입니다. 산림청은 지난해 7월 울산 태화강 지방정원의 생태적 가치를 인정해 국가정원으로 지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산림청은 그동안 수도권과 호남권에 편중된 정원문화 인프라를 영남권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7위에 오른 산림청 10대 뉴스는 지난해 처음으로 시행된 나무의사 자격시험입니다. 산림청에서 주최하는 나무의사 자격을 취득하면 나무병원에서 수목의 피해를 예방하거나 진단 치료하는 업무를 맡을 수 있습니다. 산림청은 최근 생활권 녹지에 대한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나무의사가 미래의 핵심 일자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지난해 산림청은 국민이 체감하는 산림정책을 펼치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산림청 10대 뉴스는 산림에 대한 국민의 관심도를 높이고 한 해 동안의 정책 성과를 돌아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어 보입니다. 이제 6위부터 4위에 오른 뉴스를 알아볼 텐데요. 어떤 이슈가 순위를 차지했을까요? 10대 뉴스 6위는 산림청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추가 확진을 저지하는 데 적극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지난해 9월 국내에선 처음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했는데요. 산림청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항공 방역을 지원하기 위해 DMZ와 민통선 일대를 중심으로 산불 헬기 약 70대를 동원했고 야생 멧돼지 폐사체 정밀 수색을 위해 산불 진화 인력 300여 명을 투입했습니다.
5위를 차지한 2019년 산림청 10대 뉴스는 국민과 함께하는 숲속의 한반도 만들기 심포지엄 개최입니다. 남북 산림협력 활성화 방안이 논의된 이날 행사에는 정부 부처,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의 종교계와 민간단체 관계자들까지 참석해 국민적 공감대 확산에 뜻을 모았습니다. 심포지엄에서 산림청은 남북 산림협력 국민 캠페인에 사용할 세산세숲 브랜드도 선보였습니다. 이어지는 10대 뉴스 4위입니다. 산림청이 산불 진화 인력 확충과 처우 개선에 나섭니다. 이는 지난해 발생한 강원도 대형 산불의 후속 조치로 산불 특수 진화대는 300명에서 435명으로 늘리는 한편 고용 연장도 기존 10개월에서 12개월로 개선할 계획입니다. 도시에 숲을 조성하면 미세먼지가 상당히 줄어듭니다. 한여름 기온도 낮추고 자동차 소음까지 감소시키는데요. 그래서 산림청은 작년부터 도시숲 조성 사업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국민의 큰 관심을 반영하듯 2019년 산림청 10대 뉴스에서 관련 소식이 3위에 랭크됐습니다. 산림청은 지난해부터 노후 산업단지 도시재생사업지 등 주변에 미세먼지를 줄이는 차단숲과 바람길숲 신규 조성에 착수했습니다. 이에 따라 산림청은 현재 미세먼지 차단 필터로 활용하기 위한 차단숲 60헥타르와 여름철 도시 외곽의 찬바람을 유도하는 바람길숲 11개소를 조성 중입니다. 작년에 두 번째로 주목을 받은 뉴스는 자연휴양림 원스톱 예약 시스템 숲나들이 운영입니다. 산림청은 전국 147개 자연휴양림을 한 곳에서 예약하고 결제까지 할 수 있는 통합 플랫폼 숲나들이를 개시했는데요. 예약 건수가 증가하는 가운데 숲나들이는 2019년 공공서비스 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행정안전부 장관상, 2019년 웹어워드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산불로 생태계가 파괴되면 나무는 30년, 토양은 100년이 걸려야 복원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해 4월 강원도 동해안 일원에서 역대급 대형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산림청의 신속한 진화로 산불 규모에 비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는데요. 지난해 산림청 10대 뉴스 1위에 선정됐습니다. 지난해 4월 초 강원 동해안 지역에 발생한 산불. 산림청은 날이 밝자마자 산불 진화를 위해 초대형 헬기 4대를 포함해 총 62대 헬기를 현장에 투입했습니다. 지상에서는 인근 국유림관리소와 지자체, 유관기관의 지원 인력 2,700여 명을 포함해 13,700여 명이 산불 진화 작업에 나섰습니다. 산림청은 진화 인력과 장비를 총동원해 역대급 산불을 조기에 진화 완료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올해는 어떤 산림 뉴스가 이슈로 떠오를까요? 모쪼록 산림가족 모두에게 밝고 희망 넘치는 소식만 들리면 좋겠습니다. 산림청은 올해도 더 나은 정책으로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2019 산림청 10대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